급하게 나오냐고 오늘도 애만 예쁘게 하고 선크림 발랐다 그래도 오늘은 <clears throat> 제일 기대했던 드레스 보러 가요. 한복도 진짜 기대했었는데 드레스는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할까 말까? 좀 오버 같기도 하고 근데 다신 없을 돌잔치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딸아이다 보니까 드레스 입히는 거에 대한 약간의 로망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처음부터 하고 싶었던 업체에 그냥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피팅을 해보러 갑니다. 남편이 원래 같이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같이 못 가서 둘이 가야 돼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딱 맞춰서 가야 돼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와요, 갑자기. 눈인지 비인지 모를 게 막 오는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첫 번째 거 하시게 되시면은 신발 좀 까면서.
네.
마지막 더 자고
새하얀 것도 낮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자나? 안녕. 자나, 너무 예쁘다, 근데, 그치? 마음에 들어? 빠빠이 해봐, 자니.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입에 있어? 다 먹었어, 자니. 까까?
먹고 입에 있어.
입에 있었어.
냠냠.
왜? 까까?
먹어 먹어.
까까?
다 먹었어. 이제 없어졌어.
까주세요. 까까 어딨어? 까까 거기 있어?
또 먹을까?
들어. 에헤. 까까 또 줘?
먹어줘.
또 줘. 깎아주세요.
다시 다시.
어떤 거 같아?
사랑해요.
봐봐, 저 누구야, 저.
사랑해요.
귀엽다잖아, 예뻐.
응?
아? <laughs> 맞아. 까까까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안 아프잖아. 안 아프잖아. 아? 잔이 됐어? 알았어. 내려놓으면 맘마야? 네. 안녕. 다 끝나고 기분이 좋아? 밥을 먼저 먹일 걸 그랬네. 응. 칫솔을 샀습니다. 조르단. 이게 잡기가 좋다 그래서 이거랑 무불소 치약 하나랑 불소 치약 하나 샀어. 그 다음에 멸균 구강 티슈. 이걸 왜 샀냐면 이거는 조르단 스텝 1이고 이게 구멍이 있어서 아기들이 잡고 입에 넣기에 좋다 하더라고요. 뭐 내가 시켜줄 거긴 하지만 요거 하나만 먼저 사봤고, 요거 무불소는 누군가 어떤 댓글에 아침에는 무불소로 닦이고 저녁에는 불소로 닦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아침에는 무불소 치약을 쓰고 밤에는 불소 치약을 쓸 건데, 무불소는 벨레다였나? 벨레다. 그다음에 불소는 블랑키질 애플망고향. 맛있겠지? 애플망고향. 이걸 샀어요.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맑은 티슈로 닦아주는 사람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일단 준비는 했는데 얼마나 해줄지 모르겠다. <laughs> 요즘에도 잘 안 해줘가지고. 치아가 늦게 난 편이라 칫솔을 늦게 샀는데 이제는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사봤어요. 할 수 있겠어? 어? 어, 알겠어.
해봐. 너 할 수 있어? <laughs> 해봐. 지금 친정에 가고 있어요. 오늘은 설 연휴 첫날이고요. <laughs> 시댁 가서 원래 시댁이 제사를 지내서 전날 전에 부치는데 어머님이 또 먼저 다 해놓으셔가지고 가서 애기 데리고 가서 조금 놀다만 와서 일찍 끝났어요, 일정이. 그래서 오늘 친정에 이모들이랑 사촌동생이 온다 그런 걸 어제 들었거든요. 그래서 못 갈 줄 알았는데 지금 갈 수 있게 돼서 저녁만 딱 먹고 오려고 가고 있어요. 한복을 입혔는데 <laughs> 불편할 것 같은데 어쨌든 설날이니까 한번 입혀왔어요. 몰래 가는 거라서 약간 서프라이즈거든요. 내일은 엄마 아빠가 저희 집은 제사를 안 지내기 때문에 친정 오빠도 여행을 갔고 어디 갔다 오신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 시댁 갔다가 천천히 저녁 때 원래 친정을 가서 이틀 있다가 오려고 했거든요. 제 남편이 연휴 때는 항상 바빠서 심심해가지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이사도 해야 되고 해서 집에 정리할 것도 많고 해서 고민이에요. 갈지 말지. 아무튼 그거는 이따 생각해보기로 하고 일단은 지금은 친정에 가고 있습니다. 이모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사촌 동생도 그렇고 되게 반가워할 것 같아요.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시내에 차가 없어요. 운전하기 너무 좋은 날이에요. 연휴 때 출퇴근하는 게 진짜 좋았는데 차가 안 막혀서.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복을 <laughs> 입혔습니다. 카차카차. 근데 이게 좀 작아. 그치, 지연아? 이게 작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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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낯가려? 어떻게?
낯가려. 이모하고 침마.
어떻게 이거 침. 응. 어머, 깜짝 놀랐어.
너무 안 해.
어머나, 이거 웬일이야.
너 안 자고 갈 거야?
아니, 내일 또 와. 내일 오던가 그래. 지금.
지안아. 뭐야, 설빙이야?
왜?
그러니까 카레에서
지안이 보러 오라 그럴까?
올 수 있으면 전하고 다 반찬.
이게 누구야? 지안아.
그 지안이 거네? 그거 뭐야?
오.
못 뜯는 거 알아?
그거 뭐야?
오.
요거 잡아봐. 어, 어.
언박싱을 하도 많이 해봐갖고.
주세요.
이게 누구 거야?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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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해봐, 자니.
응, 응. 이거 봐라.
고맙습니다.
어, 어. 이게 뭐야?
우와.
얘 누구 거야?
이게 뭐야?
요거.
어? 이게 누구 거야? 우와.
우와.
응? 어? 그게 누구 거야?
어때?
뭐야?
어?
응.
어때?
발레복이야.
지안아, 이거 봐.
<laughs>
지안아.
지안이 발레복.
이모가 야 세상에.
응.
아이고.
시안이 너 머리 빨리 길러야 되겠다, 야,
어?
그러니까.
시안아. 다 갈아입고.
어.
발레복.
응.
아이고. 어? 이게 누구 거야? 아이고. 어, 이모가 사준 거야.
내년까지도 입겠는데? 내년까지도 입. 이거나 겨울까지.
왜? 누가?
오.
이게 뭐야?